아, 또 봉제산 올라가는 중인데 주변 사진부터 찍고 영상. 초등학교. 집 뒤에 봉제산이 있어가지고 좋긴 좋네. 아직까지 꽃망울을 터뜨리지를 못해가지고 제대로 활짝 펴야 할 텐데, 아유, 꽃이 좀 덜 폈어. 봉제산 둘레길을 걸어가 보자. 꽃이 멋있더라고. 아유, 난 이 나무에 도대체 이게 무슨 나무의 꽃인지 난 그것도 모르고 찍는 거야. 집 뒤에 이런 곳이 있으니까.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거리 300m는 안 돼. 300m 될까? 여기 등산객들이 돌아다니고, 방송인 아파트가 있는 거고, 방송인 아파트를 지금 사진 찍고 있음. 저 아파트에는 방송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 난 그건 모르지만 어쨌건 간에 방송인 아파트는 맞으니까. 아하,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. 이 산이 뭐 해발 104m 밖에 안 되고 저쪽 봉우리는 117m인데 그래도 은근히 그래도 이게 33만 평이니까 이 산이 봉제산 33만 평 공원치고 괜찮은 거야. 근데 이게 앞으로 이게 이 공원의 운명이 내년 7월에 달려있는 거잖아. 이게 도대체 어떻게 결론이 나올지 모르겠네. 여기가 계속 공원으로 남아있을지 아니면은 이것이 택지 개발을 하게 될지 또는 뭐가 어떻게 될지 그거는 난 모르겠네. 여기가 지금 그런 운명이야. 내가 아이고 나고야의정서 로열티만 제대로 받았으면은 베른협약 저작권료 이 땅들을 내가 매입을 할 텐데, 내가 다 매입을 하지. 이 근처에가 뭐 서울 자요 33만 평, 33만 평을 살 수만 있다면 다 매입을 할 텐데 내 로열티를 한 푼도 못 받았네 아직까지. 초등학교가 저기 보이고 저기 저 아파트들은 목동 로데오 거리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 난 모르겠네. 좀만 더 있으면은 녹음이 짙어지고 허허, 아직까지는 그렇지는 않은데 개나리 꽃이 활짝 폈고 산새들의 소리 꽝! 너 우는 소리 들리고 봉제산 둘레길을 서서히 올라가 보자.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은 사람도 만나고 이렇게 여기저기 축대가 보이고 하여간 내가 나고야의정서 로열티만 받았으면은 이 산을 내가 매입하고 싶었는데 그건 희망사항이고 매입가도 모르고 아, 집 뒷산이니까. 왜? 이 땅이 왜 그러냐? 집 뒤에 있는 산이니까. 그래서 관심이 간다 이거지. 어? 나무가 쓰러졌는데 저렇게 교량처럼 다리처럼 쫙 쓰러졌네. 지나가면서 사람들 떠드는 소리까지 들리고. 집 가까이에 104m, 117m 산이 있다는 거, 그것도 괜찮은 일이야. 새들의 소리. 그것도 꽃은 꽃이, 아, 꽃이 아니구나. <laughs> 나뭇잎이구나. 이렇게 보면 나무들이 태풍에 쓰러진 건지 홍수에 쓰러진 건지 나무들이 이렇게 쓰러져 있어. 저 위가 여기도 봉지산 둘레길이고, 이거 은근히 가파른 거야. 은근히 가파른 곳. 저기 아파트가 보이고, 목동 아파트들이 쭈르륵 늘어선 고층 아파트가 보이고, 여기가 은근히 절벽이란 말이야. 어이구, 이 절벽 아래 낭떠러지. 바위 절벽이 아니라 그냥 흙이야. 그냥 흙으로. 바위는 별로 없고 그냥 흙으로 된 절벽. 대부분 흙. 이거 그래도 은근히 높은 절벽이라고 이거. 저 아파트가 방송인 아파트. 아이고, 하여간 내가 나고야의정서 로열티만 제대로 받았으면은 이 땅 가진 사람들 좀 만나가지고 매입 여부를 알아볼 텐데, 하여간 여기 올라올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. 난 가끔가다. 저 소나무는 그냥 쓰러질 듯 하면서 그냥 낭떠러지 아래로 이 소나무 이거, 이 소나무는 낭떠러지 아래로 이거, 이 소나무 이렇게 낭떠러지 아래로 저 10m 이상 되는 낭떠러지 방송인 아파트와 우리 동네 화곡동, 화곡4동, 화곡2동, 저쪽으로 목동, 로데오 거리가 도대체 어디쯤인지 몰라도 로데오 거리가 여기 어딘가에는 있을 거야. <laughs> 화면 안에 보이질 않지만은. 소나무가 저렇게 비스듬히 누워 가는데 저 소나무가 도대체 앞으로 얼마큼이나 버틴기, 몇십 년이나 더 버틴 게 있을까? 저렇게 점점 점점 쓰러져 가는데, 이 소나무 이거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이렇게 쓰러져 가는 저 소나무 저거 언제쯤 완전히 쓰러질까?
저기 있는 저 바위가 내가 알고 있는 이 봉계산에서 가장 큰 바위. 저 바위. 사람들 꽤 돌아다니는 곳이야. 오늘은 더욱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다닐 거라고 하면. 하여간 여기는 도시는 돈만 많으면은 얼마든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곳. 저 소리는 비둘기. 그러니까 이 산에 비둘기도 많아. 구구구구구는 저 소리. 참, 비둘기가 저렇게 우니. 아, 이제 녹음이 더 짙어지겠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 산이 은근히 괜찮은 산이야. 산 되게 가파르네. 상당히 가파르네. 비행기 소리 나고. 하여간에 이 산에서 가장 높은, 가장 큰 바위. 아이고, 비둘기가 또 이 산에서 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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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바위로 알고 있는데, 이 바위가 여기서 목동과 화곡동을 내려다보는 곳이지. 하여간에 괜찮네. 아이고, 비둘기. 아이고, 비둘기가 우는 소리가 들릴까, 여기? 이 녹화돼가지고 들릴까?
아, 좋긴 좋구나. 봄이 아주 완연해가지고 따뜻한 게 좋긴 좋구나. 뿌리째 뽑혀가지고 척 누운 거야, 나무가. 뿌리째 뽑혀가지고 저쪽에들도 아파트 많지. 아파트 많고 하여간 멋진 곳이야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이 산도 여기서 보면 은근히 널찍하고 저기까지 있고, 저기 갔다가 매봉산이 달리는데 저쪽으로 매봉산이 98m던가. 그러니까 이 산 봉우리는 104m고 매봉산은 저쪽 저거는 98m고. 요 참나무가 은근히 나이 먹은 참나무. 멋진 곳이요. 살기 좋은 곳이요. 하여간 비행기는 꽤 오네. 김포공항도 있고 인천공항도 있고 비행기는 꽤 오락가락해. 그러니까 저 참나무가 꽤 오래된 참나무. 이렇게 참나무가 오래된 참나무가 있는 곳이고, 아, 오늘도 이 꼭대기에 또 올라왔네. 여기를 또 왔네. 또 다시 올라와 봤네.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와보자. 이쪽에는 또 경치가 뭔가가 다른 곳도 있겠지. 아파트. 아이고, 이 봉제산 둘레길. 여기가 아주 벤치가 이렇게 4개가 딱 늘어서 있고 멋진 곳이요. 아, 나 혼자 다니니까 좀 심심하네. 근데 나하고 같이 다닐 사람이 없어. 혼자 사니까. 나는 혼자 사는 하하 늙은 노총각이니까. 예, 여기서 방송 끝내고 안녕.